계급 도수분포표에서 어떠한 누적 빈도가 주어졌을 때 해당하는 데이터 값을 찾고 반대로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해당하는 누적 빈도가 무엇인가를 찾기 위한 하나의 그 방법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 먼저 내가 우리가 이제 4분위수 중에서 3, 4분위수에 해당하는, 지금 여기 주어진 데이터 중에서 3, 4분위수에 해당하는 3, 4 값을 우선 데이터의 그 빈도값을 구한다면은 50이라는 것이 여기 주어진 값이니까 이제 50에 대해서 0.75에 해당하는 값이 37.5죠. 그러면 즉 이 누적 빈도 중에서 37.5가 들어있는 그 구간에 바로 나의 데이터 값이 들어있는 것이고, 그러면은 이 구하는 공식은 사실은 이 내가 주어진 이 데이터 값, 주어진 빈도에서부터 이전 빈도, 이전 누적 빈도를 뺀 값에 대해서 빈도분의 주어진 빈도분의 계급 크기를 한 것을 곱한 다음에 그 계급에 해당하는 하한선을 더해주면은 바로 내가 원하는 데이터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즉 지금 여기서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누적 빈도는 아니, 내가 주어진 누적 빈도가 37.5고 걔가 들어있는 데가 얘고 얘보다 이전은 바로 여기겠죠. 그러면 37.5에서 30을 빼면 7.5, 바로 7.5. 7.5가 지금 요 계급 내에서 내 빈도가 주어진 37.5가 차지하는 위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빈도를 여기다가 지금 즉 7.5 곱하기 10 나누기 11을 하면 1.127, 여기에다가 이 계급의 하한선은 69.5를 더하게 되면 69.5를 더하게 되면 바로 7.5에다가 빈도와 계급 크기에 대한 비를 곱하고 69.5를 계급의 하한선에 더하면 바로 37.5, 즉 이 데이터 전체에 대해서 3분의 수 37.5에 해당하는 데이터 값은 76.318, 이 안에 69.5로부터 76.318에 위치하는 곳에 바로 이 데이터 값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반대로 다시 한번 역으로, 그럼 76.318을 위치가 주어졌다면 그것에 해당하는 누적 빈도가 어떻게 되는가를 거꾸로 간다면 우선 76.318 빼기 하한선을 구해야겠죠. 하한선을 빼주고 해당하는 계급 내 하한선 318에서 계급 내 하한선을 빼주고 이 계급 내 하한선에서 그러면 6.818 곱하기 똑같이 계급 크기와 빈도의 비율인데 이번에는 반대로, 아까는 아이고 이건 안 되죠. 아까는 11분의 10이었는데 이번에는 10분의 11이 되겠죠. 그러면 6.818 곱하기 분의 11 그리고 더하기 이전 누적 빈도를 더하게 되면 바로 이와 같이, 즉 6.818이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해당하는 계급 내에서 하한선, 계급 내 하한선을 뺀 값에다 대고 계급 크기와 빈도의 비율을 곱한 다음에 내가 지금 해당하는 계급 내에 이전 누적 빈도를 더해주면 바로 내가 가지고 나에게 주어진 데이터 값에 해당하는 누적 빈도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세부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본다면, 아까 전에 이제 계급이 69.5였고 그 다음에 79.5 이렇게 돼 있었고, 이제 계급 크기는 계급 값은 뭐 그렇고 이제 빈도가 11, 빈도가 11이죠. F는 빈도인데 다시 얘는 빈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누적 빈도가 얘가 해당하는 곳은 41이었고 요 앞전이 이전이 30이었죠. 이전 빈도 바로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이제 계급의 간격, 계급 간격은 10이죠.
계급 크기, 간격은 10. 이런 상태에서 구하는 공식은 지금 여기서 주어진 것이 37.5라는 누적 빈도가 주어졌을 때 이 누적 빈도가 해당하는 데이터 값이 무엇인가? 이때는 37.5 더하기 10, 아니죠. 37.5 더하기가 아니고 69.5 더하기 37.5 빼기 30, 그리고 여기가 11이죠. 11 곱하기 10. 바로 이와 같은 이제 공식을 취하게 되는데, 이것의 원리는 우리가 이제 아주 단순한 원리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와 같은 어떠한 그 연속성 상에서 지금 데이터가 위치가 바로 69.5가 여기고 여기가 79.5라고 한다면 여기에 데이터에, 이거는 데이터이고 여기가 만약에 이제 빈도다. 누적 빈도가 쭉쭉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여기에 위치는 30이 될 것이고 여기에 위치는 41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37의 위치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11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10이 되고 그러면 37.5의 위치는 뭐 이 정도 나오겠네요. 이게 37.5가 될 것이고 얘가 7.5니까 즉 이렇게 하고 여기가 7.5다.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건 나는 지금 빈도의 위치를 알았으니까 바로 데이터의 위치 바로 여기겠죠. 여기를 알고 싶다는 얘기죠. 단순하게 이거는 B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단순하게 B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11분의 7.5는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여기가 X니까 10분의 X가 될 것이고 그럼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와 같은 이게 바로 X가 될 것이죠. 얘는 바로 얘랑 똑같은 것이고 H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 X를 더한 다음에 69.5에다가 더해줘 버리면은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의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